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해줘야지, 오빠.
<laughs> 내가 그걸 하라고?
빨리. 안녕. 저는 오늘 촬영을 하러 갑니다. 오늘 화보 촬영을 하러 가는데 지금 메이크업을 받으러 압구정에 가고 있어요. 오늘은 저의 유주다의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잘 찍을 수 있을까요? 약간 어색하지만 최선을 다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따가 이제 샵에 가서 만나요. 안녕! 메이크업 끝! 이따 빵! 이게 다 컨셉이 다 다른 거죠?
네, 이게 저 전시했던 거.
2019년도 하신 거예요?
작년 이맘때쯤?
그럼 이번에도 하세요? 20년, 아니, 21년은 이제 하시나요?
근데 국내에서 하기로 저기 다 해놨었는데
이게 의상. 근데 어떤 거 많이 입죠? 좀 약간 드레스보다 좀 약간 편한 느낌? 하고.
그렇게도 입으시고 그 드레스도 좀 화려하게, 그러니까 다락방은 두 개 다 어울리죠.
네.
좀
화려한 거 하나랑 그러면 속옷 하나랑 그냥 편한 거 이렇게.
딱 입고 싶으신 거? 이게 갈아입는 거는 그 위에서 갈아입으실게요.
네.
이게 계단이 있어가지고.
네. 아, 이게 사막 컨셉이구나.
네.
이것도 되게 예쁘다.
그러니까 지금 공간 세트가 다 있어가지고
얘도 예쁘다. 그러면 제가 오늘 마지막 촬영인가요?
오늘은 한 팀.
한 팀이에요? 제가 추가로 또 할 수 있는 거예요, 그러면?
예, 그러니까 그렇죠.
해도 되는 거죠? 추가 촬영으로.
예.
아니, 제 동생이 추천해줘서 왔는데 여기 조명이 너무 좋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예. 그렇죠.
그래서 조명이 엄청 비싼 거 쓰신다고 <laughs> 얘기하시던데?
이거 지금 예, 프로포토 3개.
아.
뭐 가격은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<laughs> 그냥 내가 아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좋은 거 3개만 쓰고 있거든요.
<laughs> 안녕. 지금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메이크업이랑 다 준비하고 촬영하러 왔어요. 제가 브이로그가 너무 오랜만이고 처음이라서 약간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잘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이런 컨셉도 있고 되게 많아요. 이런 컨셉도 있고. 의상 그러면 작가님 입을까요?
네. 네, 의상을
뭐부터 입을까요? 속옷.
원래는 조금 화려한 거 먼저 하고 이렇게 가긴 하는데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이따가 애들이 오기 때문에 <laughs> 이따가 속옷부터 먼저 할까요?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그걸 먼저 한 다음에.
<laughs> 속옷 찍고 올게요, 여러분들. 속옷은 이게 유튜브 영상에 올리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사진으로 보세요. 아시겠죠? 안녕. 지금 촬영 다 끝나고 그거 할 거예요. 보정 보여드릴게요.
이거 보이세요? 저 보이는 거?
네.
전후 궁금하시죠?
네.
봐도 돼요, 근데? 전후는?
네.
아, 잠깐만.
<laughs> 저는 리얼 방송을 하기 때문에 네, 놀라지 마시고.
보여드릴게요. 놀라지 마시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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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사람인데요?
<laughs> 괜찮죠? 근데 지금 이게 딱 보는 느낌, 얼굴인데?
네, 네. 제가 그러면 사진빨이 안 받는다 이렇게 이쁘게 얘기해 주시는 건가요? 들으셨죠? 사진빨이 안 받는다라는 거 들으셨죠?
아, 근데 보통 다 이렇죠.
저희 1일 매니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전 저심이에요. 안녕하세요. 유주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해줘야지, 오빠.
<laughs> 내가 그걸 하라고?
빨리. 구독과 좋아요 해줘 빨리. 한 번만.
어떻게 다시 한번 리액션.
나도 몰라. 구독과 좋아요. 아, 미안.
유주다 유튜브 여러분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딸랑.
<laughs> 아, 창피해서 못하겠어. 아, 오빠 창피해.
아니, 시켜놓고 창피하다고 하면 어떡해.
그래도 오늘 촬영 너무 고마우니까 이따가 우리 아웃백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어요.
아, 네네. 네.
알았죠?
네, 굶고 왔어요.
응.
좀 야했지 않았나요? 아, 죄송합니다. 네.
이따 아웃백 가서 봅시다, 여러분들. 안녕!